안녕하세요. 인생의 황금기, 중년 이후의 삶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 설렘 가득한 연애를 시작하려 하시나요? 참으로 멋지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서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특별한 만남을 꿈꾸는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박수를 보냅니다. 하지만 이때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단순히 로맨틱한 감정이나 외적인 매력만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연애를 더욱 깊이 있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건강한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모든 관계의 기본이며 특히 중년의 연애에서는 더욱 빛을 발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오늘은 중년의 연애를 더욱 빛나게 할 건강 체크리스트에 대해 따뜻하고 자세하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건강을 잘 챙겨야 사랑도 더욱 깊어지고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더욱 소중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중년 이후의 연애는 젊은 시절의 연애와는 또 다른 깊이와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서로의 삶을 온전히 이해하고 존중하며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경험들을 공유하며 더욱 단단하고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시기이죠. 청춘의 불같은 사랑보다는 잔잔하지만 오래도록 따뜻한 온기를 나누는 사랑을 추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우리 몸과 마음에 이전과는 다른 미묘하고 때로는 중요한 변화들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잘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행복하고 지속적인 연애의 첫걸음이 됩니다. 내 몸과 마음을 잘 돌보고 사랑해야만 비로소 상대방에게도 긍정적이고 좋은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으며 함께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을 오랜 시간 동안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 몸의 전반적인 상태를 점검하는 외적인 건강 체크리스트부터 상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혹시 나는 아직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혹은 바쁘다는 핑계로 건강검진을 미루고 계시지는 않나요? 중년이 되면 우리 몸의 많은 기능들이 젊은 시절과는 다르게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심혈관 건강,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은 중년 이후의 건강관리에서 매우 중요한 지표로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고혈압이나 당뇨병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가 뒤늦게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아무런 증상이 없더라도 꾸준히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가족력이나 과거 병력이 있다면 더욱 철저하게 검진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현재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혹시라도 발견될 수 있는 잠재적인 질병의 씨앗을 미리 예방하거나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를 조기에 시작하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대처입니다. 혹시 검진 결과에 이상이 있더라도 너무 걱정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하고 개선할 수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오히려 자신의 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더욱 건강한 삶을 위한 전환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내 몸을 아는 것이 건강관리의 가장 기본이자 강력한 시작점입니다. 자신의 몸과 대화하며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여 주세요. 두 번째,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이고 적절한 운동은 건강한 몸을 위한 두 개의 튼튼한 기둥입니다. 먹는 것이 곧 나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은 우리 몸의 에너지 수준과 활력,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나 가공식품의 섭취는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단백질이 풍부한 살코기, 그리고 복합 탄수화물인 통곡물 위주의 식단을 통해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소화를 돕고 혈당 관리에 유리하며 항산화 성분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거나 완벽한 식단을 고집하기보다는 하루 한 끼라도 건강한 식단을 실천하는 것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점진적인 변화가 지속 가능한 건강 습관을 만듭니다. 그리고 운동은 어떨까요? 매일 헬스장에서 격렬하게 운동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정도의 활기찬 걷기, 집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스트레칭, 혹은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요가나 필라테스, 등산, 수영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억지로 하는 운동보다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선택하여 지속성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아름다운 공원을 걷거나 자전거를 타는 등 함께 즐길 수 있는 신체 활동은 연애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로맨틱하고 건강한 방법이 되겠죠. 활기찬 신체 활동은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 전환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활력까지 얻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려보세요. 세 번째, 충분한 수면과 질 높은 휴식을 취하고 계신가요? 잠은 우리 몸과 마음의 피로를 회복하고 재충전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마치 휴대폰을 충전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밤사이에 충분히 충전되어야 다음 날 활기찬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 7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규칙적으로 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혹시 불면증으로 밤잠을 설치거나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해 고생하고 있다면 단순히 피로 누적을 넘어 전반적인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수면 환경을 개선하거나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등 수면을 돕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그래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신체적인 피로감이 쌓이는 것은 물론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정적으로 예민해지기 쉬워 연인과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잠을 많이 자는 것을 넘어 좋아하는 취미 활동이나 명상, 가벼운 여행 등을 통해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와 휴식을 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에너지를 온전히 충전해 주세요. 몸과 마음이 편안해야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외적인 자기관리에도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여 주세요. 여기서 말하는 외적인 자기관리는 단순히 젊어 보이려고 무리하게 노력하거나 유행을 쫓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는 자신의 외모를 건강하게 가꾸고 스스로에게 만족하며 자신감을 높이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외모에 만족하고 자신의 신체 사이즈와 체형을 정확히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신의 피부색과 어울리는 컬러를 찾아 옷을 입거나 T, P, O, 시간, 장소, 상황에 맞는 센스 있는 패션을 연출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자세를 반듯하게 유지하며 몸짓과 제스처를 우아하고 품격 있게 가꾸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것은 물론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내 모습을 사랑하고 가꾸는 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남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나 스스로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 주세요. 당신의 자신감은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이제 몸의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마음을 점검하는 내적인 건강 체크리스트로 넘어가 볼까요? 중년의 연애에서 외적인 건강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의 건강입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진정한 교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혹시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거나 자신을 탓하거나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한 편인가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을 더욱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아끼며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체로 소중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밝고 좋은 영향을 주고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도 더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매사에 불평불만보다는 감사함을 찾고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좋은 습관을 더 많이 만들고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나 인생의 뚜렷한 목표를 새롭게 설정하는 것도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목표가 있으면 삶은 더욱 역동적이고 의미 있게 느껴지죠. 자신의 매력을 30초 안에 5가지 이상 떠올릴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친절함, 유머 감각, 지혜로움, 인내심, 따뜻함 등 내적인 매력들을 찾아보세요. 스스로의 가치를 온전히 아는 것이 건강한 연애의 중요한 초석입니다.
여섯 번째, 자기 개발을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배움에는 나이와 끝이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며 자신을 발전시키는 과정은 중년 연애의 매력을 한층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독서 모임에 참여하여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거나 오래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 공부를 시작해보거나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도예 등 예술 활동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온라인 강좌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관심 분야의 세미나에 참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문화 행사를 자주 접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은 사고의 폭을 넓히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자기 개발은 단순히 나 자신의 만족을 넘어 상대방에게도 끊임없이 흥미롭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다가갈 수 있게 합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연애는 더욱 단단하고 견고해지기 마련입니다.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일곱 번째, 원만한 대인관계와 유연한 소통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연애는 결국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며 특히 중년의 연애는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더욱 깊은 단계로 나아갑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은 건강하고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는 모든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입니다. 작은 약속이라도 시간을 잘 지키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예의는 신뢰를 쌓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고 분명하게 표현하되 상대방의 이야기를 인내심을 가지고 경청하고 진심으로 공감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죠. 혹시 닮고 싶은 이미지 모델이 있다면 그 사람의 장점이나 대화 방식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도 좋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관계를 맺는 것은 연애뿐만 아니라 삶 전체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사회적 교류는 고립감을 줄이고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을 결코 잊지 마세요. 중년의 연애는 심리적인 안정감과 행복감을 증진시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지만 때로는 새로운 관계에서 오는 기대감이나 혹은 이전 관계에서 겪었던 상처, 이별의 아픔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과 관계 속에서 기쁨뿐만 아니라 다양한 복합적인 감정들이 교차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잘 인지하고 그것을 건강한 방식으로 다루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픔이나 불안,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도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이러한 감정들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정신건강 상담은 결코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가장 적극적이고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모두 마음의 위로와 치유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혼자서 힘들어하며 감정의 늪에 빠지지 말고 필요한 도움을 요청하세요. 건강한 정신은 건강한 관계를 만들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모든 체크리스트를 통해 우리는 결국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를 유지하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새로운 만남을 시도하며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개성과 매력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상대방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 행복하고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연애의 진정한 비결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건강한 몸과 마음에서 비로소 시작됩니다. 당신이 건강하고 행복해야만 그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흘러넘쳐 상대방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또한 건강한 당신의 모습에서 매력을 느끼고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꿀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한 가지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후 오늘 자세히 설명해드린 건강 체크리스트 중에서 단 하나라도 좋으니 지금 당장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고 실천해 보세요. 어쩌면 작은 변화처럼 보일지라도 그 작은 실천이 모여 당신의 삶과 연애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 검진을 미루고 있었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전화하여 검진을 예약하거나 오늘 저녁 식단에 신선한 채소를 하나 더 추가해 보거나 혹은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동안 전하지 못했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함께 손을 잡고 산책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모든 실천들은 당신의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꾸는 소중한 씨앗이 되어 행복한 중년 연애의 든든한 기반을 다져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겨서 더욱 아름답고 활기찬 연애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연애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